최근 자신들이 보유한 특허를 무료로 개방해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테슬라. 스마트폰 운영체제 안드로이드를 무료로 개방해 시장을 장악하고 한국의 삼성전자와 기존에 가지고 있는 특허는 물론 십 년간 출원하는 특허까지 공유하기로 협약을 맺은 구글.
Android itself will always be licensed and free, uh, as the way you described. So that's a yes. It, it will remain free.
중동 지역의 중심 국가로서 최근 smart government를 표방하며 지식재산 정책에 큰 힘을 쏟고 있는 아랍에미리트. 최근 늘어난 특허 출원과 심사 물량 증가로 신속한 심사 처리를 위해 고심하던 아랍에미리트는 결국 심사 서비스를 수입하기로 결정하고 그 대상으로 한국을 선택했다. 무상 원조가 아닌 지식재산과 관련된 고급 심사 인력 수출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The main purpose of the, the memorandum is um, we uh, speed up the process uh, of examination in United Arab Emirates and uh, to enforce and leverage the performance of examination in U A E to, to be a better uh, ranked uh, examination.
지난 칠월부터 파견돼 아랍에미리트의 특허 심사 업무를 대행하고 있는 한국의 심사관들. 이들은 지금까지 사백 건이 넘는 심사 처리를 진행했으며 추가 심사할 천여 건의 출원 서류를 정리하여 한국에 보내주는 등 한국과 아랍에미리트 양국 간의 연계 심사 처리의 핵심 주축으로서 활약하고 있다. 또한 현지 심사관들을 교육시키고 심사 부서의 중요성을 인식시키는 등 하루하루 바쁜 일정을 보내고 있다.
저희 심사관들은 여기 와서 유에이이에 출원된 어, 특허를, 어, 특허 출원된 것을 저희가 심사를 대행을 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이게 유에이이 그 특허부에는 심사를 실제로 심사를 할 수 있는 인력이 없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 업무를 대행하는 것을 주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어, 조만간에 사우디 쪽에 또 다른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을 잘해야 그 예전에 칠십 년대에 그냥 어떤 근로자들을 보내는 이런 거, 그러니까 육체 노동이나 이런 걸 통한 근로자들을 보내는 거에서 좀 더 한 단계 진일보해서 좀 지식노동, 지식산업을 수출할 수 있는 이런 좋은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랍권 최고의 로펌 중 하나인 알타미미. 심사관들이 사무실을 벗어나 로펌을 찾았다. 특허 심사뿐 아니라 컨설팅 업무를 통해 이곳에 특허 서비스 환경을 구축시키는 큰 목표를 가지고 진출한 한국. 심사관들은 틈틈이 민간 기업들을 만나며 이곳의 특허 정책 구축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 지식재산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는 중동 지역 최대 규모의 로펌인 이곳. 정부와 함께 특허 정책에 대한 협의를 하는 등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이곳에서도 한국의 심사 서비스 대행은 크게 환영할 만한 일이다.
We hear from the private sector is uh, why to file in the United Arab Emirates if uh, it would take six years or seven years to examine the patent application and to have a grant. So uh, this step of expediting the examination process will help and will encourage the private sector into filing and protecting their innovations in the U A E.
최근 아랍에미리트는 심사 서비스 외에도 한국의 특허 정보화 시스템을 도입하기로 했다. 이번 엠오유를 통해 아랍에미리트는 특허의 출원과 심사, 정보화까지 한국에 전적으로 맡기게 되었으며 한국은 이를 계기로 중동 지역의 특허 시장에서도 한발 빠른 위치 선점을 할 수 있게 되었다.
And I think if we are successful, we will develop a much uh, smarter system, and we become a partner, U A E and Korea, to go in the third country.